그냥 들어와서 말뚝
말뚝? 근데 뮤탈이 많긴 해요.
그냥 예.
뮤탈을 다시 뽑아서 와.
아, 뮤탈로 그냥 psionic
네. 자, 승자 예측.
11시예요. 또 11시.
예.
11시 5.
아니 오늘 되게 이상한 게 11시 황병영, 5시 이제동이 아까 3연속 나오더니 또 나왔어요.
어?
근데 이때마다 이제동이 다 이겼단 말이에요.
어? 어?
이거는 공짜지.
어?
갑니다. 이제동 갑니다.
<laughs> 역시 순리대로 가야 된다라는 거.
예. 예.
지금 스트레이트로 5경기 내줬거든요.
네.
근데 한 이쯤 되면은 그래도 황병영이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네.
네.
와, 성철형님 그냥 팬분들 안전자산 같다 생각하지만 맞춰버리세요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는 진짜 항상 최선을 다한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맞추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예.
진짜 맵이 한번
네, 뭐 일부러 틀리는 거 없고 진짜
저희 오늘 한 번도 못 맞춰서. 아, 밥값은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밥값은.
전 진짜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 오늘 두 번 틀렸는데 진짜 최선을 다했어요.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맵이 리셋이 되고 예, 자신 있는, 아니 데자뷰였죠.
응? 도미네이터였잖아요. 아, 데자뷰였나요?
예, 자신이 자신 있는 맵을 선택을 하면은 승률이 올라가거든요.
네. 네.
분명히 앞선 경기도 구도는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동에게 뭔가 억눌린 듯한 느낌이 계속 난단 말이에요.
네.
정리가 안 되고 정돈이 안 돼요. 황병영이.
이승원님 몇 번 다 틀리셨습니다.
한 번 틀렸어요.
예.
한 번 다
한 번에서 다 틀리셨어요.
두 번,
자, 두 번.
틀렸다고 얘기하지 말아요.
한 번. 그리고 저는 이번에 도전.
예.
우리 <laughs> 오늘 진짜 하나도 못 맞.
다 틀린 건 맞는데
예, 이건 밥 먹을 자격도 없어 이거.
네.
예. 두 번 틀린 사람이 두 번 틀린 것하고 한 번 틀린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네. 다르지.
예.
그렇죠. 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barrack 더블을 버리고.
어? 이야, 앞바다님 감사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야, 예전에 중계 화제, 이건 눈이 엄청 편하다고. 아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느낌을 좀 바꿔봤습니다 오늘은요.
예.
팩토리 시작 처음 나와요.
자, 이어서
컨셉을 바꿨는데
100개 감사드리고 팬가입 감사드려요.
아, 이게 마음을 좀 이렇게 좀 압박감을 내려놓고 이승원 개 추가 이러면 4,000개가 더
이승원 개 추가입니다. 어찔리?
잠깐만, 이거 너무
네, 이승원 개면은 예,
예.
거대해졌는데?
3,600개.
3,600개.
오,
재미있는 스타님도 67개 그리고 예, 33개 100개 감사드려요.
네. 아이고 크다. 이거는 이럴수록 이제동이다 라는 거겠는데,
이거는 진짜 항상 끝장전은 예측하기 진짜 힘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항상 소위 말하는 이길 것 같은 선수를 예측하면은 또 그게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오늘 같은 날은 지금 매콤하게 저희가 좀 많이 틀렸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 고추튀김 거기다가 이제
네? <laughs> 예, 예.
이요? 갑자기?
네.
<laughs>
동그랑땡에다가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저희가 좀 항상 좀 말씀드리는 이 곱돌이탕. 아, 거기다가 여기 소세지 추가, 우동사리 추가까지 딱 해서 중어밥에 볶음밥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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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 우리가 그거 사 먹을 것까지도 못 벌었어요.
네.
네.
아, 그래도 이제 저희에겐 아직 이 폴스타가 좀 남아 있어요.
그리고 아직 두 경기나 더 남아 있습니다.
네.
이번 경기 끝나고도 두 경기가 더 남아 있어요.
맞아요.
그 두 경기 사이에 또 얼마나 큰 많은 어쨌든 승부 예측 미션이 또 있을지 모르니까.
진라면 매운맛 노계란으로 4개 드시죠라고 해서 좋은 의견 주신 분이 계세요.
아, 예.
삼각김밥 드세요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 여러분 간단하게 좀 여기서 어묵 드세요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
네.
항상 이렇게 저희를 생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 요거 다른 패턴입니다 지금.
이거 잡히면 SCV가 처음에 잡히면 다 졌거든요.
예.
아니,
이거 예, 마린을 많이 뽑아서 예, 나름의 페이크가 들어가서 지금 sunken no sunken.
예. 이게 다른 패턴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문제 이게 vulture요, vulture.
Overlord가
Vulture가 가장 지금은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vulture와 저글링 잡아주고 마린 죽지 않은 상태에서 대각선에서 이걸 그냥 끝내겠다.
저글링이 잘 도망갔는데
오, 예. 자, sunken은 예.
이게 마린이 많아갖고 sunken이 완성되려면은 저글링이 더 뽑혀야 돼요.
네.
아, 근데 이제동이 대처가 진짜 좋아요.
어, 뭐야, 발업이야!
와와와와.
대처가
야, 이거
카운터!
와, 대응이
쳤다. 와, 이거 뭐야?
와, 발업 카운터!
야, 이제동 클래식. 이제동 시그니처.
안 통해요.
야, 역시 폭군.
와, 아니 오늘 이렇게 빨리 발업 찍은 적이 없잖아요.
와.
오늘 처음이죠. 처음.
예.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게 또 대각선이라서 팩토리 시작 여부를 이렇게 overlord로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네, 지금 황병영 선수 표정 보세요. 많이 놀랐어요.
아, 그리고 저글링 남겨놓고 나머지 추가 병력 체크하는 거 보세요 지금.
네.
예. 아니 신중하게 저글링이 턱 올라가길래 와, 이거 테란 입장에선 너 죽어봐라 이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저글링이 개처럼 뛰어내려와.
와, 이거. 네. 그래서 지금 몰아냈죠, 지금 여기서.
네. 그래서 지금은 앞마당 이후에 armory가 올라가는 이런 수순이에요.
여기는 기다리고 있고요. 네.
이런 식의 플레이는 테크도 확보하고 앞마당도 가져가는 장점이 있지만, 아, 근데 함정이에요.
오, 함정
기다리고 있잖아요, 여기는.
함정, 함정,
카드.
와, 여기 갇히면 여기 돌다가 터져요.
함정이에요.
와, 이거 이제동.
뭐 빈틈이 없어요 오늘.
아니, 완벽.
네.
아, 이게 sunken 위치가 애매해가지고 또 투자를 해봤던 건데요. 근데 벌써 진짜 이거 그냥 메카닉인가요?
네, 자, 여기 들어오는 vulture.
벌써 왜 이렇게 많이 뽑죠?
네, 그냥 armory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메카닉이에요.
추가 vulture 2개 더. 여기서 mutalisk 좀 나왔고요. 3개입니다. 초반에 지금 타이밍 잡고 좀 들어가서 잡아보려고 해봤습니다만 그걸 바람을 통해서 막아냈어요.
아,
뮤탈이 나와버리면 그러니까 이게 메카닉을 잘 안 하는 것이 이게 당분간 수비만 할 수 있거든요. 못 나가고.
네.
이게 병력 자체가 나와도 너무 적게 나와요. 지금 vulture가 큰 활약을 못해서 있어봤자 터렛 골리앗 하나입니다.
어우.
그러면은 저글링이 와도 돼요. 이거 지금 저글링 와도 돼요. 터렛 깨버리면 되니까.
네.
예, 이미 뛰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와서 여기 앞에 있는 터렛 하나 깨고 그 다음에 앞쪽에 있는 건물 때려도 되고요. 골리앗이 하나입니다. 지금 원골리앗이에요.
네.
원골.
오.
요.
원골이에요.
아니 그 골로가 어?
원골.
아니 골리앗이
홀. 리.
와.
골리.
골리야!
골로 갔어요.
네.
자, 그럼 지금 여기서도 추가 피해. 어?
3저글링에 끝나요. 지금은 앞마당이.
와, 진짜 아까 전에 여기서 바로 하나로.
네. 그리고 나서 hatchery 하나 더 늘렸고 골리앗 숫자 계속 모아서 내려와야 되는데, 야, 이게 앞마당인데 결국은 이 지역을 결국 상대방을 쫓아냈다 손 치더라도 너무 부담을 많이 갖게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네. 지금 그래서 추가 피해까지 입히면서 뮤탈리스크 숫자 늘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동 오늘 좀 엄청난 집중력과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뮤탈리스크 움직임도 오늘 여러 차례 매서웠습니다.
야, 인내해야 됩니다, 황병영.
네, 여기는 골리앗. 골리앗 지금 4기 숫자가 좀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본진으로 따라 올라가야죠.
예.
<clears throat> 저그는 여기서 마음껏 이제 운영의 틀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테란은 이제 정보력이 부족한 게 메카닉이거든요.
네.
뭘 할지 몰라요.
네.
이러다가 갑자기 히드라 모아서 오면 어쩌지? 뭐 이런 공포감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제동은 그냥 찬찬히 뮤탈리스크 휙휙 날리면서 hatchery 늘리고 드론 뽑고 뭐 이러면은 되죠.
네.
왜냐면은 테란이 밀고 나올 게 없으니까 지금.
맞습니다. 뮤탈리스크 숫자 지금 10기 그리고 여기 드론까지 붙이면서 hatchery 활성화가 좀 되고 있고요.
예, comsat도 늦은 것이 또 메카닉의 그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그가 배를 굉장히 좀 많이 불릴 수도 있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한 번에 병력을 또 이제 한 번에 찍어버리는 그런 스타일로 나오게 된다면은 뭐 이제 꾸준히 병력만 뽑는 것보다 더 많은 병력들이 메카닉 병력들이 나왔을 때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서, 자, 이건 vulture로 좀 정보를 얻어내는 수밖에 없긴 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제동. 여기는 다수의 골리앗. 지금 트리플까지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가 되고 있고.
네. 계속 상대방의 주변에다가 주변부에 시야 확보해놓고 그냥 드론 hatchery 드론 hatchery 이러고 있어요.
네.
네. 본진에는 들어오지 않는 상대방을 대비해서 보초를 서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메카닉의 시간은 지금이 아닙니다.
네.
메카닉은 시간이 더 필요해요.
자, 보내고 돌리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지금 10기.
요 터렛을 하나 깨고 서플 때리겠네요.
네. 황병영.
여기서 두드리다 지금 빠집니다. 골리앗으로 수비.
네.
당장엔 테란이 할 게 뭐 수비 그리고 팩토리 늘리는 거.
그렇죠.
네.
예.
예, 밖에 없네요.
메카닉은 대기만성이거든요. 결국은 오랫동안 숙성을 시켜야 그 힘을 쓸 수 있는 건데, 위에 지어지는 건물이 뭐죠?
어? 설마 예, 이제 바카닉의 골리앗
박하니?
어.
bionic 섞는.
네, bionic.
네.
옛날에 가장 지금은 bionic에다가 골리앗 섞어가지고 임팩트 있게 사용했었던 게 변형태.
음.
예. 변형태가 프로리그였나 개인리그에서 이런 식으로 bionic과 골리앗을 섞어가지고 굉장히 인상 깊은 경기를 했었죠.
네.
예.
그러니까 저런 빌드도 그러니까 좀 한 5대5 비스무리하게 서로 시작하는 상태라면은 굉장히 무서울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좀 시작 자체가 약간 섭섭하게 시작했던 황병영 선수이기 때문에 그 전에 봤던 것만큼 그런 이 파워풀한 모습은 보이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그 쪽에서도 이제 팩토리가 늘어날 만한 그 위치에 팩토리가 안 늘어나고 있다는 건 살짝 봤거든요.
네. 음. 네.
네. 뮤탈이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vulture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바람잡이 역할만 해주는 거고,
음. 네.
예. 저그 쪽에서도 확실히 봐야 됩니다. 오로지 이게 뮤탈 위주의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그 대공이 좀 자랑인 그런 친구들만 있는 그 상태에서 좀 부담되는 상황 나올 수 있어요.
네, 지상군을 섞어야 되거든요.
네.
상대가.
오, 지금 위로 올라가는데.
네.
예.
자, 들어와 싸움을 그냥 오, 지금 한 부대로.
어?
자, 메딕도 아래쪽에서 봤어요.
말뚝?
예, 그냥 들어와서 말뚝 말뚝.
근데 뮤탈이
그냥
오, 뮤탈을
많긴 해요.
예, 아, 뮤탈로 그냥 bionic.
가서 뽑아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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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이제도 야, 이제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아니!
bionic이 조합되기 전에 뮤탈로 담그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네.
예.
들어왔어요.
와, 저 꾸역꾸역 꾸역꾸역.
와, 지금 근데 예, 여기까지 뒤에서 하나.
꾸역꾸역.
꾸역꾸역. 야, 얘 지금 위에서 공격.
아, 근데 이게 메인의 축이 무너졌고 이제 bionic은 이게 처음부터 키웠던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메인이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자, 골리앗 숫자 좀 확 줄었고 지금 추가 병력 지금 나오고는 있어요.
예.
자, 이후에 지금 여기도 뮤탈리스크 추가 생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병력을 또 이제 지금 맞춰서 뽑아낼 수 있는 저그 이거 hatchery는 이미 다 펴져 있습니다.
네, 추가 처리 지금 3시 쪽에 올리고 있어요.
5 hatchery면 뭐 이제 충분하죠.
그리고 드론 하나 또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뮤탈리스크 모으고 있어요.
예.
골리앗 숫자를 줄여버리고 그 다음에 뮤탈리스크를 다시 모아서 이게 지금 골리앗이 줄어버리니까 체급이 확 내려갔어요.
예.
그 테란이.
네.
게다가 저게 참 기동력이 부족한 것이 단점입니다. 예. 그래서 저거는 계속 보여줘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저글링 섞으면 됩니다. 이게 땅 붙으면은 그 공중과 지상을 동시에 공격하는 two-way 타입 같은 경우는 뮤탈만 때리거든요.
네.
그래, 예, 이거는 크로스 카운터 그냥 갑니다.
승부수.
어차피 돌아가도 사실은 늦어요.
네.
이거 갈 길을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아, 이거 6시로 가면 3시, 저 4시 쪽에 성큰 지어지는데요.
여긴 드론 빼버리죠?
네.
와, 저게 방패막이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돌아오는 병력. 자, 방향 바꿉니다. 여기서 예, 지금 좌우측 지금 서로 지금 바꿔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드론은 다 도망갔고 이거 뭐 퇴로 막아놓고 잡아먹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자, 뮤탈리스크 함께 들어가서 이 병력 끊어먹을 준비까지 하고 있어요.
예. 6시에 있는 병력을 잡아먹어도 깔끔하게 잡아먹을 수 있는 정도의 화력.
네.
근데 갑니다. 그냥 가요.
자, 공격하자. 저 위로 가자.
오히려 이 병력이 더 약하다.
여기에 끊자. 자, 위로 들어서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글링 있어요, 뒤에.
땅 붙으면 뮤탈만 때리거든요.
네. 자, 들어가서 여기서는 와!
네.
자, 골리앗 끊어내면 여기 저글링들이 정리하고 있고요. 뮤링으로 이 병력 박살내고 있어요.
나간 병력들 고립됐어요, 이거.
네, 자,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 추가 피해까지도 주고 있고 이 병력 확장 하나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주력 병력 지금 여기 본진 쪽이 털리고 있어요.
돌아오면 저거는 그냥 집에 가도 돼요.
어? 네, 자, 여기서 이 병력 지금 정리되면 위로 가서 자원줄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상황이 올라온다 시간.
아, 병력 다 잡았고 팩토리 날리고.
와! 네, 팩토리 쪽으로 압박하고 있어요.
네, 이게 메카닉도 아니고 bionic도 아니고 중간에 걸쳐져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네. 와, 폭군. 여기서 지금 끊어먹고 지금 이제 빠집니다.
너무 예, one base로 만들어 놓고 자신은 쓰리가스 확보했습니다. 이 지역에 드론 다 살아서 도망갔기 때문에 문 열고 드론 보내서 일만 시켜도 돼요.
네. 그렇죠. 네, 지금 3시 쪽 hatchery가 좀 활성화됐고 거기다 7시 쪽까지 자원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은 detecting이 엄청 부족한 상태가 되거든요, 테란이.
네.
상대 병력 규모 파악이 안 됩니다.
네. 이게 one scan에 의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의 동선 멀티 그리고 이런 어떤 그 burrow 저글링에 의한 뭐 동선 메딕도 이거 습격당하고 이게 저그가 습격하기 되게 좋은 구도가 된단 말이에요.
네. 뮤탈리스크로 들어가서 한 번에 공격 타이밍 기가 막혀. 와와와와.
Vessel!
자, 여기서 빼주고는 있는데요. 터졌어요. 여기서 하나 잡고 빠집니다. 8기.
이게 자원이 급해요, 테란이. 멀티부터 지금은 확보해야 됩니다.
네. 자, 센터 쪽으로 병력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주력 병력 인구수 격차는 꽤 벌어졌습니다. 지금 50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자, 마린 메딕 거기에 골리앗 섞여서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뒤쪽으로 상대를 잡기 위해서 자, 공격 들어가는 이제동입니다. 이제동 뮤탈리스크.
예.
자, 저글링도 많아요 지금. 와, 한 부대 이상입니다.
예, 수비 잡았다라는 듯한 그런, 와.
와, 이제동.
힘으로 찍어 누른다라는 느낌이 이런 거네요.
와.
그냥 찍어 누릅니다.
와, 이제동 선수 폰 뭐예요? 와.
사이즈를 잘 봐요. 우리들은 많이 봐왔잖아요.
네.
말토끼라는 뮤탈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남은 그런 장면들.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 좀 들어가는 타이밍부터 해서 기가 막힙니다, 이제동.
와,
자, 여기 믿고 들어가요.
찍어 누릅니다. 찍어 누른다.
네, 들어가서 찍어 누르면서 여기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게 축포죠, 축포.
와, 그냥 뭐 피하지 않고 그냥 그래 케이지 중앙으로 걸어와 하면서 이렇게 막 싸움을 거는, 어차피 싸워도 싸워서 난 너한테 안 좋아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 정면 승부를 거는 저그 플레이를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와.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자, 들어가면서 안쪽까지 하나하나 좀 흔들고 있는 상황.
와.
뮤탈리스크 더 많습니다. 비검유님이 미리 지금 임성춘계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로 쭉 들어가면서 이 command까지 좀 깨고 있고 박상현께도 감사드려요.
아이, 감사합니다.
자, 미리미리 저희가 지금 여기서 세 번 넘어졌습니다만 그 위기 순간일 때마다 위기를 구해주는 이 멤버들이 한 명씩 있습니다.
아이.
돌아가면서 서로가 힘들 때 힘이 되는 취재
네.
이제
취재!
미션 성공! 정말 만신입니다.
예.
저희의 자랑이고요. 항상 이런 상황에서도요.
위기가 올 때마다 도와주는 멤버들이 아니라 멤버가 있습니다.
예, 맞아요. 멤버가 있는 거예요.
<laughs> 멤버가.
도와주는 멤버들이 아니 여기서도 임성춘
네.
<laughs>
해설이 틀릴 때도 막 여기서 옆에 도와주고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뭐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정말 오늘 대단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짜증이 나지만 저 말이 사실이기 때문에.
네, 아, 그게 사실이니까 저희가 뭐 어떻게 좀 할 말 없어요.
저는 그래도 저도 나름 만신입니다.
네, 어?
예, 말신입니다. 저는.
네,
왜냐면은 저는 박상현을 말렸어요.
네, 말렸어요. 아, 더덕쉐이크님 감사드려요.
예, 그래서 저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처음 마쳤습니다. 오늘 꽤 긴 시간 동안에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2시간 12분 지나가고 이제 마쳤어요.